네, 이 아이가 제가 3년을 키우다가요. 예, 아무 그거 없더니 저는 이제 수태에 키웠어요. 그래서 여기 수태가 물이 이렇게 들어가면 코코칩에다가 코코넛 그 껍질 안에 수태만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제법 들어가요. 그래서 제가 수태 잘못 키우는 건가 해서 이제 키웠었는데, 네네네. 이 아이가 꽃을 한번 보시겠어요? 여기도 꽃대죠? 네, 여기도 꽃대죠? 여기도 꽃대죠? 주르륵 달았었어요. 네, 그런데 다 지고 막, 예, 다 지더니 이게 지금, 예, 일조량이 적은 지금 이렇게 피니까 파란 게 너무 유난히 이쁜 거예요. 예. 그래서, 예, 요거를 한번 <laughs> 예, 한번 보세요. 그러더니 사실은 어저껜가 그저껜가 요거를 보고 이제 미처 못 올렸는데요. 따라란 딴 따라라란. 이건 뭐예요? 하얀 거는? 네. 잠깐만요. 오, 깜짝 놀랐어요. 깍지인가 싶어서. 근데 지금 이게 작은데, 예, 이게 깍지가 아니고요. 제가 내리면서 상처를 입었을까요? 호야는 흰색 진물이 나오는 거 아시죠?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. 네. 오, 깜짝 놀랐어요. 순간 깜짝 놀라서. 네, 그래서 이 아이가, 네, 항상 우리가 키운 아이가 예뻐요. 내가 키운 아이가 예뻐요. 네. 네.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. 초점이, 예, 어때요, 여러분? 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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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그. 네네네네네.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